야, 너네들 뭐하냐, 야, 이런, 야, 이런 너네들 가라. 삐. 아니, 아니, 어쩌래. 야, 여기가 어디야, 이니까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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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길게 무슨, 아, 진짜, 아니, 내가 진짜, 아니. 아, 너는 게이구나? 어, 내가 고자라고.
아,
뭐,
어, 저기 진정 좀 하십시오.
어쩌라고, 게이야.
여기다 빵가루 뿌리면 집을 찾을 수 있어.
<laughs>
하하.
어쩌라고, 이러죠.
똑똑하지?
아니, <laughs> 다 먹어야지.
맛있.
어, 맛있죠?
그걸 다 먹으면 어떡해? 없다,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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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 우와.
<laughs>
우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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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정신병자들.
아, 거의 다 온 것 같아.
이러다가 우리가 고자 되겠어.
으,
어디, 아, 너 야동 좀 그만 봐라. 어?
나 야동 안 봐.
왜 뭐가?
가.
뭐지?
저기 꼬마 녀석들이 오는 그, 저 녀석을 잡아서 치킨을 먹으면 있겠다.
꺼, 꼬마,
깔깔.
꼬마 녀석들은 이제 게이가 될 거야.
에?
이게 준비한 다음에, 그 다음에, 어, 뭔가 안 좋은 기분이 드는디?
자,
뭐야?
뭐야?
이러다 우리, 뭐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 어?
우리 게이 되겠네. 뭐야, 뭐야, 뭐야. 제발. 암냠냠냠냠.
와, 와, 왕자님 그거 먹으면 안 돼요. 그거 똥이에요.
어.
아, 먹, 먹으면 어떡해요. 그거 먹으면 좋대요. 아, 먹으면 안 돼, 안 돼.
먹으면 된데 나가. 그런,
아, 그거 먹으면 안 된다고. 그거 똥이야.
그거, 그거 먹으면 고자의 게이 된다고.
똥.
막, 두개골 박살. 어, 저 이것만 먹고 지, 목 막혀서 죽겠네. 어우, 사람 죽겠어. 어.
저기요. 아무리나 한 번 마시면 큰일 난다고요.
아, 이제 다시, 이제 다시 저, 저 집에 그냥 뛰어먹어야겠어.
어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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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, 야, 이 씨발, 아, 두고 보자, 이, 두고 보자, 이 아이코 못생긴 놈아.
야, 이제
자, 빨리 오세요, 개인님.
뭐, 뭐야, 쟤?
뭐,
대장님, 아니야. 아유.
어쩌라고 치킨이나 먹어. 이, 안 먹을 거면 내가 먹을 거야. 이제 내가, 와, 내가 게이가 됐다.
어, 왜 그러세요? 어?
내가 고자가 게이가 됐어. 우와,
예, 예.
야, 야, 이거 너, 너 고자병에 걸릴 거야? 고자라니.
펑! 예, 이거는 고자라고 합니다. 고자,
고자라니 음식을 먹으면, 고자라는 음식을 한 번에 먹으면,
고자가 된, 게이가 됩니다. 고자, 아, 펑.
완전, 네, 폭발.
이제 이것들을 먹으면 좆됩니다.
<laughs>
큰일 나요.
맞아요. 맞아요.
곡다집 하면서 하면 안 돼요.
맞아요.
이, 이제, 이제 렐레요야.
그래, 그래, 이제, 이제 이런 걸 이제 생으로 먹어서 너는 게이가 되세요.
고자가 되면 더 좋아요. 저 녀석, 저 녀석을 어떻게 쫓아내지?
맞아요. 첫 번째, 게이가 된다.
두 번째, 고자가 된다. 세 번째, 폭발한다.
세 번째, 자빠진다. <laughs> 나는 그, 다음에, 다음에 줘, 오크마나 다음에, 다음에 줘, 다음에 줘, 너구, 너구, 다음에 이런 이런 생선들은 그냥 생으로 먹어요. 하지만 세균 들어있으니 게이가 될 위험이 있어요.
자, 우리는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천구백칠십이 도의 물이 필요해요. 뭔 소리지?
뭔 소리지, 이 녀석이? 너 어차피 너 레지잖아.
야, 이 녀석아. 아, 너 죽을 준비나 해라.
아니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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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, 아이고, 그래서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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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썩은 빵조각 있네.
아!
우와, 썩은 빵조각이라고 먹어자. 아, 아, 알아. 썩은 거라는 먹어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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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렇게 가르마는
아.
식중독에 걸렸다고 한다.
식중독에 걸려서 게이가 돼버렸다고 한다.
끝!
에또동.